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추울 때 중년에도 행복하게 잠자리 즐길 수 있는 방법 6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날이 갑자기 많이 추워졌는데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 어떻게 하면 내 남자의 성적 욕구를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다음에 소개해드릴 연구를 통해 그 해답을 찾아볼게요. 브로츠와프 대학의 연구진은 남자들이 언제 가장 성욕을 느끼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무려 2년에 걸쳐 남성 114명에게 실험을 실시했어요. 연구진은 계절이 바뀔 때마다 참가자들을 불러 한 여성의 몸매 사진, 예를 들면 비키니 뒤태 같은 모습이에요. 몸매 사진, 가슴, 얼굴 사진을 보여주고 각각 얼마나 더 매력적인지 평가해보라고 했습니다. 연구 결과 얼굴 사진은 사계절 내내 비슷한 점수를 받았어요. 날씨가 더우나 추우나 얼굴 평가 점수는 변하지 않았던 거죠. 하지만 가슴과 몸매는 달랐습니다. 참가자들은 날씨가 추워질수록 사진 속 가슴과 몸매가 더 섹시해 보인다며 높은 점수를 줬어요. 여름이나 겨울이나 똑같은 사진을 보여줬는데도 말이죠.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보그슬로 교수에 따르면 이러한 차이는 대비 효과 때문이라고 합니다. 대비 효과란 주변 상황에 따라 같은 것도 다르게 느껴지는 효과입니다. 키가 큰 사람이 슈퍼모델 옆에서는 작아 보이는 것처럼 말이죠. 섹시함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추울 때보다 더울 때 노출에 훨씬 관대해집니다. 여름에 핫팬츠나 비키니 입은 사람을 봐도 그렇게 야하다고 느끼지 않잖아요. 그런데 펑펑 눈 내리는 겨울날 미니스커트를 입은 여자를 본다면 일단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시선이 집중되겠죠? 특히 시각적 자극에 민감한 남성에게는 강렬한 인상이 남고요. 모두가 두 겹 세 겹 껴입는 겨울에 훤히 드러난 맨살은 강조되기 마련이니까요. 겨울에 노출이 더 야하게 느껴지는 이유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 남자가 성욕이 없어 고민이라면, 요즘 관계가 좀 시들한 것 같다면 바로 지금 겨울이 기회입니다. 너무 꽁꽁 감싸기보다는 타이트한 미니 원피스나 어깨가 드러난 오프숄더에 도전해보세요. 극적 효과를 위해 겉에는 꼭 긴 코트를 입어주시고요. 그런데 중년이 되어서도 행복하게 성생활을 즐기기 위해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남자들은 갱년기가 지나고 난 이후에는 사랑을 나눌 때 젊었을 때처럼 자주 강하게 할 수 없는 게 못내 아쉬운 분들 계실 텐데요. 중년 남자의 경우 사랑을 나누고 한 번 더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아 힘들 때가 종종 생기잖아요. 하지만 체력이 따라주지 않고 강하게 하지 않아도 젊었을 때처럼 뜨겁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사랑을 나눌 때는 그 사람의 컨디션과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중년 남녀 모두 만족하면서 둘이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즐길 수 있는지 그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추울 때 중년에도 행복하게 잠자리 즐길 수 있는 방법 6가지. 첫 번째, 남자가 갑자기 제안할 때 여자는 못 이기는 척 응해주기. 동물들은 오로지 종족의 번식을 위해서만 교미를 합니다. 발정기라는 특수한 기간에 암컷이 수컷을 유혹하는 분비물이나 냄새를 흘려 수컷을 유혹해서 그 기간에만 번식을 위해 교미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인간은 번식뿐만이 아니라 쾌락을 위해서도 성관계를 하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즉, 종족의 번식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서로의 즐거움을 위해서 마음이 통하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교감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은 언제든지 사랑을 나눌 수 있죠. 인간이 나누는 사랑은 어떤 규칙이나 꼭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정해진 건 없어요. 물론 서로 뜨거운 눈빛을 주고받고 충분한 대화를 나눈 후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전희 시간도 지켜가면서 사랑을 정성스럽게 순서대로 나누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갑자기 드라마나 영화를 보다가 남성분들의 아랫도리가 자기도 모르게 반응을 하고 갑자기 하고 싶어질 때 대부분의 여자들은 그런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피하고 하기 싫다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자들은 분위기와 장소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년이 넘어가면 남자의 그곳이 젊었을 때처럼 언제나 힘이 있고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분위기와 장소 이런 것들을 다 신경 쓰고 따지다가는 그 소중한 시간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남자가 갑자기 요구하더라도 무조건 싫다고 하지 말고 못 이기는 척 응해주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물론 분위기와 장소 그리고 충분한 대화 전희 이렇게 순서와 장소를 지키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간혹 가다가 한 번쯤은 이런 것들 다 무시하고 사랑을 나눠보세요. 남자들은 보통 70세가 잠자리에 있어서 정년이라고 합니다. 발기가 어렵기 때문인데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수도 있으니 기회가 생길 때마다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두 번째, 아침이나 대낮에도 사랑을 나누기. 아침이나 대낮에도 뜨거운 사랑을 나눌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밤에 사랑을 나누려고 합니다. 남녀 간의 역사는 밤에 이루어진다는 말도 있듯이 그만큼 일반적으로 잠자리는 밤에 해야 한다는 인식이 우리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누가 정해놓은 것도 아니고 사랑을 나눌 때 정해진 시간은 없습니다. 낮이든 아침이든 상관없이 언제든지 사랑을 나눌 수 있어요.
분위기상 밤에 하는 것이 좋을 때도 있지만 아침에 눈 떴을 때 나누는 사랑 또한 더할 나위 없이 좋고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남자의 경우 생리학적으로 아침이 더 좋습니다. 생리학적으로 볼 때 아침은 남성 호르몬이 가장 왕성한 시간이라 바로 발기가 잘 됩니다. 즉, 남자의 신체 리듬은 모닝 섹스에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는 거죠. 아침에 텐트를 치는, 즉 조조발기와 소변이 마려울 때 발기된 상태로 깨면 무척 하고 싶어진다고 해요. 대표적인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하루 중 아침 8시에 가장 많이 분비되고 늦은 오후에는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즉, 아침에 발기가 더 쉽고 푹 자고 난 후에 체력이 모닝 섹스를 도와줍니다. 여성도 마찬가지로 음핵이 가장 많이 부풀어 올라 있는 시간이 바로 아침입니다. 그러니까 밤에만 잠자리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은 깨야 합니다. 잠자리 시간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서로가 원할 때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답니다. 그런데 아침에 사랑을 나누면 하루가 피곤하고 힘들 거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지만 오히려 하루를 생기 있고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 아침에 정신을 각성시키기 위해 커피를 마십니다. 모닝커피는 화학적 각성제로 일시적으로 좋지만 몸에 축적되면 피곤해집니다. 반면 모닝섹스는 자연산 흥분제로 나른한 아침을 깨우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어줘요. 아침에 성관계를 하면 각성 호르몬인 아드레날린과 도파민이 분비돼 하루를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순간은 어제도 내일도 아닌 바로 이 순간입니다. 특히 중년이 넘어가면서부터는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마음이 동할 때 사랑을 나누고 담백하게 표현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보내시고 기회가 올 때마다 자주 사랑을 나누시길 바래요. 세 번째, 윤활제 준비하기. 여성의 경우 갱년기 이후 질 건조를 경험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여성 호르몬의 감소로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어들어 질이 건조해지고 자극받기 쉬워지기 때문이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떨어지면서 애액이 줄어들거든요. 이런 경우 관계를 하면 건조함에 상처가 날 수 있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잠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전희를 열심히 하고 노력을 해도 힘들다면 윤활제, 즉 일명 러브젤 같은 제품의 힘을 빌려서 사랑을 나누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 경우 윤활제를 사용하면 아프지 않게 성생활을 더 행복하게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여자의 그곳을 촉촉하게 만들지 못했다고 내 스킬이 형편없거나 매력이 없어졌거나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침대 주변에 항상 젤 같은 윤활제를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폐경기 지나도 사랑을 나누기.
여성은 50세를 전후해 폐경기가 되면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 생산이 급감하고 생리가 없어지며 배란도 중단됩니다. 많은 여성들이 폐경기 이후 우울증, 수면장애, 관절통 등과 함께 성욕 감퇴를 호소합니다. 실제로 여성의 경우 폐경기가 지나면 사랑을 멈추는 경우가 많아요. 중장년 여성은 성생활을 즐기지 않는다는 사회적 통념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폐경기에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드는 건 사실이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여성의 성적 욕구는 극소량 분비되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영향을 받습니다. 폐경기 후에 난소가 여성 호르몬을 생산하지 못해도 성욕의 근원이 되는 남성 호르몬이 계속 분비되기 때문에 여성은 폐경기가 지나도 여전히 성욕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소비자 보호원에서 실시한 성생활 실태조사에서도 74세부터 79세 노년들 중 58.6%가 여전히 잠자리를 한다고 응답했는데요. 80세부터 84세 노년은 38.6%가 성생활을 하고 있었고, 북유럽에서는 무덤 가기 전까지 성생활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기는데, 북유럽에서는 무덤 가기 전까지 성생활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기는데, 우리나라나 아시아권의 사회적 통념은 폐경기가 지나면 성욕이 있어도 잠자리 하는 걸 꺼리게 됩니다. 이것은 잘못된 사회적 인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즘에는 치료제나 도움을 주는 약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나이 들어도 얼마든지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워낙 좋은 약들이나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서로 마음만 있다면 노년에도 꾸준히 사랑을 나눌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여자가 먼저 하자고 제안하기. 여자는 중년이 되어서도 부끄럽고 수줍어서 혹은 사회적 통념상 여자는 먼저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도 말하지 못하고 속으로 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적 욕구라는 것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중 하나입니다. 배고프면 음식을 먹고 졸리면 자려고 하는 식욕과 수면욕처럼 성욕도 인간의 기본적이고 강력한 욕구이기 때문에 그런 욕망이 든다고 해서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어요. 요즘에는 성에 대해 개방적인 분위기로 문화가 바뀌고 있지만 아직도 우리나라 정서상 여자가 먼저 하자고 제안하긴 쉽지 않습니다. 여자가 그런 말을 하면 쉬워 보이고 예뻐 보인다는 인식 때문이죠. 하지만 여자가 먼저 요구했을 때 불쾌해하거나 싫어하는 남자는 별로 없을 테니 여자분들도 용기를 내서 자신의 욕구를 표현해 보세요. 항상 남자의 리드만 기다리다가는 좋은 시절이 다 가버릴 수도 있어요. 여섯 번째, 스킨십 관련 대화하기. 중년의 잠자리가 불만족스럽고 문제가 있다면 신체의 변화나 욕구 등에 대해 배우자나 연인과 대화를 나눠보세요.
우리의 몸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성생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화를 겪습니다. 부끄럽다는 이유로 서로의 문제를 숨기기도 하는데 그럴수록 문제가 더 심각해진다고 해요. 부부간 비뇨기 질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국내 부부는 44.5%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프랑스나 독일과 같은 선진국은 77%라고 응답한 데 비하면 낮은 수치죠. 전문가들은 성기능 저하보다 배우자와의 소통 부족이 성문제를 일으킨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서로의 몸 상태와 원하는 것들을 솔직하게 대화를 나눠본다면 훨씬 더 즐겁고 행복한 중년의 성생활을 영위해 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추울 때 중년에도 행복하게 잠자리 나눌 수 있는 방법 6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추울 때 중년에도 행복하게 잠자리 즐길 수 있는 방법 6가지. 첫 번째, 남자가 갑자기 제안할 때 여자는 못 이기는 척 응해주기. 두 번째, 아침이나 대낮에도 사랑을 나누기. 세 번째, 윤활제 준비하기. 네 번째, 폐경기 지나도 사랑을 나누기. 다섯 번째, 여자가 먼저 하자고 제안하기. 여섯 번째, 스킨십 관련 대화하기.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